아, 그니까요. 아니 근데 여기도 서 계세요 지금. 무대가 저희가 앞이 아니어서 그런데 다 여기서 보고 계시더라고요.
안녕. 고마워요. 진짜 먼 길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맞아요. 저희 팬들도 먼데도 오늘 많이 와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진짜.
맞아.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
맞아요.
저희 팬 이름이 사인펜이거든요. 사인펜.
최고.
여러분들도 사인펜이 돼주실 수 있나요?
사인펜 최고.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의 마지막 곡이죠.
네.
아, 너무 아쉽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호응이 좋으면 한 곡 더 할 수도 있는데.
맞아요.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응원법이 있거든요. 곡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곡 소개해 주세요.
네, 다음 노래는 저희의 수록곡인 I Like I Like이라는 곡인데요. 가사가 엄청 귀여워요. 그래서 여기 가사가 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같이 보면서
맞아요.
맞아요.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도와주셔야 되는 응원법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도희가 소개해볼까요?
오. 아, 좋아요. 이제 <laughs> 이 손동작이 포인트인데요.
맞아요.
저희가 너무 쉬워요. Is you 하면 알랄랄랄 알랄랄랄 이것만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랄랄랄 알랄랄랄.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저희가 노래 불러볼 테니까 한번 감을 잡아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말할까?
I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한 번 더.
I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이거 좀 잘해주시면 저희가 또 한 곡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알겠죠? 같이 열심히 즐겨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응원 구호가 있거든요.
아, 맞아요.
아,
뭐냐면 Let's move! 시그니! 하면 다 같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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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늘을 쳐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고 보여드리면 더 저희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봅시다.
Let's move, 시그니!
시그니! 차! 차! 차!
이번엔 어느 쪽으로 보고 할까요, 여러분?
어디 공평하게 해야 돼요, 지금.
아니면 함성이 더 큰 쪽을 보고 할까요?
아, 좋아요.
바다팀 소리 질러! 쉽지 않다.
양쪽에서 다
아니, 바다팀이에요. 바다팀은
어? 그러면 세계팀 소리 질러!
오!
아, 박빙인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 이 절을 나눠서 해야 되나?
어, 나 좋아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 일 절 이쪽 보고 스타트!
좋아요,
이쪽 보고 할게요. 처음에.
좀 이따가 여기 보고 할게요.